MBS 명지인과 함께하는 참신한 방송, 여기는 명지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부터 12월 3일 금요일 낮 정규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연애의 참견 별책부록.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학우 여러분. 연애의 참견 별책부록 3화 아나운서 이태연.
정세린입니다. 반가워요. 태연씨, 저번 연애의 참견 별책부록 이후로 저희 2주 만에 만나는 건데 잘 지내셨나요?
네, 그럼요. 저야 뭐 항상 잘 지내고 있죠. 학교 수업도 듣고 취미생활도 하고 나름 즐거운 대학생활 보내고 있어요. 세린 씨는 어때요?
저도 항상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방송국에서 진행한 영상제도 잘 마무리했고 이제 다가오는 기말고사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아, 벌써 기말고사네요. 별책부록은 이번 4화를 끝으로 기말고사 이후에 다시 돌아올 겁니다. 우선 오늘 보이는 라디오 연애의 참견 별책부록 4화를 이제 시작해볼까요?
연애의 참견 별책부록은 요즘 화제가 되는 연애와 관련된 걸 여러 쟁점에서 논의하는 방송입니다. 또 이성 사이의 문제, 이성 간의 고민을 들어주고 조언도 하는 방송이죠.
네, 아나운서가 들어주셨으면 하는 고민이나 그 고민의 여러 의견을 듣고 싶다면 꼭 저희 방송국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 MBS로 연락해주세요. 그럼 오늘 연애의 참견 별책 부록은 논의하는 날인가요? 조언하는 날인가요?
네, 오늘은 논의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저번 3화와 마찬가지로 저희가 얼굴을 보며 이야기해볼 건데요.
이번에도 프리토킹식의 라디오인가요? 저 이제 나름 익숙합니다.
그럼 세린 씨 오늘도 잘 마무리해봅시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논의의 주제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오늘의 주제, 기념일을 어느 정도 챙길 것인가입니다. 오늘도 찬성과 반대가 아닌 나는 어디까지 챙기는 것이 좋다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이번 주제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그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시작할까요?
네, 좋습니다. 크리스토퍼의 배드입니다.
I don't wanna be another him. That shit is over. Finally, you found yourself a friend. Then you run him over. Ever since the start, I saw the end. Around the corner, 'cause I know you so well. So predictable, you're an animal. I can't let you go. You're so good at being bad, you know. So predictable, you're an animal. I can't let you go. You're so good at being bad. You know I'm not gonna leave your side, and I can't deny it. Tried to play it cool, but I can hide my true desire, 'cause I can see the dirty in your eyes. My favorite liar, and I know you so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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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So predictable, you're an animal. I can't let you go. You're so good at Bad, you know, so predictable. You're an animal. I can't let you go. You're so good at being bad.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waiting to attack. You are on your worst behavior, I want it just like that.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waiting to attack. You are on your worst behavior, I want it just like that.
네, 우선 기념일을 어느 정도 챙길 것인가에 대한 주제에 저의 의견은 1년마다 1주년, 2주년, 3주년 챙기고 생일을 기념하는 것, 그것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연인 사이에 만나서 데이트하고 맛있는 거 먹고 하는 일은 언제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선물을 준비해 준다던가 케이크를 불던가 하는 것은 1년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태연 씨는 어떠신가요?
네, 저는 생일뿐만이 아니라 뭐 발렌타인, 빼빼로데이 등 각종 기념일 정도는 계속 챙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연인 사이는 보고 보고 또 봐도 또 보고 싶은 사이기 때문에 마주치는 날들마다 기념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기념일은 조금 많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린 씨는 그러면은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네, 1년에 한두 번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하고 사실 많이 기념일을 챙기게 되면은 좀 연인들끼리 더욱 가까워지는 효과도 있지만 저는 더욱 많이 싸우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반대로 기념일을 많이 챙긴다는 것은 약간 연인과 여자친구와 함께하면서 조금 기념스러운 일들이 많았다, 의미 있는 일이 많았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저는 기념일이 많으면 뭐지? 이 사람과 더 의미 있는 사이다, 더 깊게 지내고 있다, 이런 의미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기념일이 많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세린 씨 말대로 너무 자주 만나면 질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한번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질리지 않거든요.
네, 좋은 멘트인 것 같습니다.
네. 세린 씨 그러면 1년에 한두 번 정도면 정말 생일? 아니면은 1주년, 2주년?
네, 1년에 한두 번 챙기는 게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러면 두 번째 노래를 듣고 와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엑소의 Girlfriend.
Ooh, yeah, yeah, yeah. Oh. 눈으로 널 기억해, 머리로 널 그려내. 항상 난 I'm with you. You.
Yeah. 언제부터인가 매일 우리 뜻도 없는 그런 사이. 우린 단짝 친구, 그래 소꿉친구.
하나부터 열까지 잘 알던 you.
빌려준 책에 온통 낙서만 꽉. 어젯밤 체육복 중엔 흑도장 꽉. 단발머리 불같은 성격에 또 황소고집. 근데 그래서 더 좋았었나봐.
생각하면 내겐 영원할 것 같았던 맑은 봄날 같이 부르던 시간 다 좋았어. 너와 함께여서 특별한 학창 시절 어딜 꺼내든 다 선명한 기억.
Forever on my mind.
Yeah. 눈으로 널 기억해, 머리로 널 그려내.
Yeah.
And I feel warm.
너도 내 맘 같다면 아 yeah.
널 기억해줘. 이 겨울이 지나고 아직 지금 같다면 말할게.
내가 말야 사실 난 말야
널 사랑해 you. 할 수만 있다면 할 수만 있다면 할 수만 있다면 친구가 아닌 여자친구.
좀 어색하겠지만 뭐든지 다 할게. 넌 더 이상 나에게
내가 네가 좋은 티를 낸대. 아니래도 친구 놈들 날 놀려대.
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라고 괜한 거짓말로 대충 둘러대고
꾸벅꾸벅 졸면서도 밤새 나는 톡도 유치한 장난들도 그랬었지 그랬었네. 내 옆엔 언제나 너였어. 덜 남자다운 나여서 솔직하지가 못했나봐. 나도 내 맘을 몰랐어.
나 그때 못했던 말 너무 늦지 않게 hey.
눈으로 널 기억해, 머리로 널 그려내.
Yeah.
And I feel warm.
너도 내 맘 같다면 아 yeah.
기억해줘. 이 겨울이 지나고 아직 지금 같다면 말할게.
내가 말야 사실 난 말야
널 사랑해 you. 할 수만 있다면 할 수만 있다면 할 수만 있다면 친구가 아닌 여자친구.
좀 어색하겠지만 난 뭐든지 다 할게. 넌 더 이상 나에게
너만 좋다면 난 너만 좋다면 난 너만 좋다면 우정이 아닌 여자친구.
나 이제는 너에게 네 남자가 돼볼게. 넌 이제는 나에게.
네, 우선 제가 아까도 설명해 드렸다시피 저는 1주년, 2주년 이렇게만 챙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제 주변의 친구들은 투투, 흔히 말하는 22일, 그리고 50일, 정말 100일, 200일 뿐만이 아니라 150일, 250일까지 챙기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친구들을 보면 굉장히 뜨겁습니다. 네, 연인 관계가 굉장히 뜨겁고 사이도 좋지만 그만큼 많이 싸우기도 합니다. 제가 사실 이렇게 선물을 많이 줄 정도로 뜨겁게 사랑하는데 왜 많이 싸울까 그 이유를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사실 선물을 이렇게 계속해서 주다 보면 연인 관계 사이에 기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대치가 높아지면 올해는 챙겼는데 왜 다음 해에는 안 챙겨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50일, 100일에 예를 들어서 지갑을 줬다면 200일, 300일에는 가방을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현상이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대학생입니다. 대학생 때 이제 선물을 많이 챙겨주다 보면 졸업하고 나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바쁜 일도 많고 학생 때처럼 일일이 빼빼로를 만들어주거나 그러기 힘들 때도 있는데 그때 사실 서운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선물을 할 수는 있지만 이것을 의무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자신의 성향에 맞게 챙겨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태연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는데요. 선물을 주면 줄수록 기대치는 점점 낮아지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서로 모르는 사이니까 뭘 줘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무언가를 사면 그게 비싼 경향이 있어요, 그 선물이. 하지만 서로에 대해 점점 알아가다 보면 이 사람은 이렇게만 해도 좋아할 것이다, 이런 게 조금 생기기 때문에 소박하더라도 진심을 담은 선물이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1주년, 2주년만 챙겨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1주년 안에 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기념일은 많이 챙겨야 더 친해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이쯤에서 잠깐 마무리를 하고 세 번째 노래를 먼저 듣고 올게요. K-윌의 내 생의 아름다운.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깊어져만 가는 밤하늘 별빛은 여전히 그 자리 그대를 기다리죠. 한참을 말하지 않아도 그대 두 눈 들여다보면 나는 알아요. 그대를 느끼죠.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짙은 숨결 그대에게 닿기를 바래요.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Ooh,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점점 멀어지는 한동안 그대 외로이 힘없이 지나간 나날들 나는 아파요. 그대를 느끼죠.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네, 이제 제 의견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기념일은 진짜 많이 챙기면 좋다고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제 전 여자친구를 꺼내보자면 그 전 여자친구가 기념일 챙기는 걸 되게 중요시했어요. 왜냐하면 기념일은 기념일 자체 선물을 받고 싶어서가 아니라 기념일이라도 정해서 한번 얼굴을 보고 조금이라도 제 얼굴을 더 보고 싶은 마음에서 그렇게 기념일을 많이 정했던 것 같아요.
혹시 세린 씨는 이에 대해 반박하실 말이 있나요?
사실 얼굴을 보기 위해 기념일을 챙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기념일이 아니어도 오늘 밥 한번 먹을까? 오늘 뭐 영화 볼까? 하면서 데이트는 시간이 날 때마다 언제든지 할 수 있고 또 많이 바쁘더라도 퇴근을 하거나 출근을 하기 전에 잠깐 얼굴 보고 가고 그런 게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꼭 기념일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연인 사이의 애정 표시는 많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기분은 달라요. 혹시 기념일이라고 해서 딱 기분이 다른 게 있다니까요. 왜냐하면 오늘 우리 1주년이야 하면 진짜 느낌이 달라요. 괜히 와인 같이 먹고 싶고 괜히 바다로 드라이브하러 가고 싶고 이렇단 말이에요. 평소에 영화관 보러 가는 거랑은 진짜 약간 다른 분위기가 있어요. 기념일이 있으면.
그래서 그 특별한 기분을 느끼기 위해 기념일이 필요한데 그 기념일을 투투, 50일, 100일, 150일, 200일, 빼빼로데이, 발렌타인데이 다 챙기면은 그게 특별하지 않다는 겁니다.
네. 아, 네, 저는 투투 50일도 왜냐하면 그렇게 자주 챙기는 게 좋은 게 그렇게 좋은 분위기를 많이 가지면 더 좋잖아요. 안 그래요? 너무 이렇게 대충 퇴근하고 만나자, 뭐 대충 영화나 보자 이러면은 연인 사이가 서로 무미건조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서로에게 분위기 좋고 약간 특별한 날을 많이 있어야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 듣고 올게요. 소코도모의 회전목마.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것처럼 우린 동글동글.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매일 달려가. 언제쯤 끝나 난 잘 몰라.
엄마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Speed up 어제로 돌아가는 시계를 보다가 어려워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 On the road 24 시간이 아까워. Big noise, everything brand new. 어렸을 때처럼 바뀌지 않는 걸 찾아 나섰단 말야. 왜냐면 그때가 더 좋았어 난. So let me go back. 타임머신 타고 I'll go back. 승호가 좋았을 때처럼만. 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것처럼 우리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매일 달려가. 언제쯤
난 잘 몰라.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오는 우리의 시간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에이, 엄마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
Speed up 어제로
돌아가는 시계를 보다가 청춘까지 뺏은 현재 탓할 곳은 어디 없네. 22세에게 너무 큰 벽, 그게 말로 하고 싶어도 어려웠어. 가끔은 어렸을 때로 돌아가. 불가능하단 건 나도 잘 알아. 그 순간만 고칠 수 있다면 지금의 나는 더 나았을까. 달려가는 미터기 돈 올라가 기사님과 어색하게 눈이 맞아. 창문을 열어보지만 기분은 좋아지지 않아. 그래서 손을 밖으로 쭉 뻗어 쭉 뻗어. 흔들리는 택시는 어느새 목적지에 도달했다고 해. 방 하나 있는 내 집안에 손에 있던 짐들은
내가 힘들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것처럼 우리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계속 달려가.
네, 여러분 마지막 곡 듣고 오셨는데요. 여러분은 연인과의 기념일을 어느 정도 챙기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한 부분에 대해 어느 정도 공감이 가시나요? 아니면 저희와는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저희 방송국 유튜브에 의견 꼭 남겨주세요. 오늘은 연인과의 기념일을 어느 정도 챙기면 좋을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인 관계에 있어 다양한 의견을 듣고 싶거나 요즘 화제가 되는 연애와 관련된 것에 관해 여러 쟁점을 듣고 싶으시면 저희 방송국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에 남겨주세요.
그럼 이렇게 오늘 방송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연애의 참견 별책부록 5화에서 만나요.
다음 연애의 참견은 기말고사 기간이 끝나고 올라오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 지금까지 제작 박낭경, 기술 장수아, 아나운서 이태연, 정세린이었습니다.
명지인과 함께하는 참신한 방송, 여기는 명지대학교 방송국입니다. MBS.